내년 유월 삼 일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구 개월 앞으로 다가오면서 광주시장 선거의 최대 관심사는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경쟁에 쏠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민심보다 당심을 우선하는 방침을 세운 만큼 현직 프리미엄을 가진 강기정 시장과 도전자들 간의 치열한 검증이 예상됩니다. 강기정 시장은 삼선 국회의원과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낸 전국적 인지도를 바탕으로 재선에 도전합니다. 강 시장은 취임 후 대자보 도시 전환을 추진하며 사람 중심의 교통정책을 처음 도입했고 광주다움 통합돌봄과 에이아이 도시 구축 등에서도 성과를 거뒀습니다. 다만 도시철도 이 호선 개통이 재차 지연된 점과 최근 일부 논란으로 이미지가 타격을 입은 것은 약점으로 꼽힙니다. 이에 맞서는 민형배 의원은 친 이재명계 핵심 인사로 재선 국회의원의 정치적 무게감과 중앙무대에서의 활약이 강점입니다. 최근 군공항 이전, 도심 침수 문제 등 지역 현안 토론회를 잇따라 개최하며 기반을 다지고 있지만 강성 이미지가 당내에서도 호불호가 갈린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문인 북구청장은 삼십 년 이상의 풍부한 행정 경험을 최대 무기로 내세웁니다. 광주시 행정부 부시장 등을 역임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북구형 주치의제를 전국 최초로 시범 운영하고 지역사랑 상품권 북근원이를 성공적으로 발행하는 등 실질적인 행정 성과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인지도는 극복해야 할 과제입니다. 이병훈 전 의원은 광주시 문화경제부 부시장 출신으로 아시아문화전당과 광주형 일자리 등 핵심 정책을 추진한 경험이 있습니다. 최근 민주당 호남발전특별위원회 수석 부위원장에 임명되며 활동 보폭을 넓히고 있지만 비명계로 분류되어 당내 경선에서 불리할 수 있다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민주당 외에서는 지난 총선에서 높은 비례득표율을 보인 조국혁신당의 서왕진 시당위원장과 진보당 김주업 시당위원장 등이 변수로 거론됩니다. 국민의힘은 지역 조직력 약화로 후보 찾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선거는 현직 시장의 성과와 도전자 삼 인의 각기 다른 강점이 맞붙는 민주당 경선 결과에 따라 그 향방이 결정될 전망입니다.